야, 한동호! 너 또 혼자 놀고 있냐? 난 아빠랑 같이 왔는데 부럽지? 나도 아빠랑 가져왔거든. 뻥치지 마! 너 아빠 없잖아! 아니야, 나도 있어. 어디 어디 있는데? 거짓말쟁이. 아니야, 나 거짓말쟁이 아니야. 그럼 네 아빠 어디 있는데 말해봐, 어디 있는데?
동호야. 왜 그래? 또 너구나. 너 자꾸 친구 괴롭히면 아저씨한테 혼난다. 어?
아빠!
아저씨가 핫도그 사줄까? 좋아? <laughs> 가자. 으쌰! 친구들이 또 괴롭히면 아저씨한테 얘기해. 아저씨가 다 해결해줄게. 왜? 아저씨 얼굴에 뭐 묻었어? 그럼.
아저씨가 우리 아빠였으면 좋겠어요.
아유, 어? 아니, 여기 있으라고 했는데 얘가 대체 어딜 간 거야? 동호야! 동호야! 아, 혹시 혼자 집에 갔나?
네, 삼촌. 동호요? 아니요, 집에 안 왔는데요. 외삼촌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요? 뭐라고요? 아, 네, 알겠어요. 저도 지금 찾아볼게요. 네. 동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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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어떡하지? 동호야! 아, 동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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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호야!
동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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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호야. 어떡해. 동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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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호야,
엄마다. 아저씨, 저기 우리 엄마요.
동호야, 동호야,
엄마가 동호 찾나 보다. 얼른 가자.
민우야! 민우야!
아저씨, 빨리 가요. 우리 엄마가 나 찾아요.
민우야!
떠오른 네 얼굴 눈에 밟혀서 내 곁에 없는 네가 미워져.
민우야, 민우야, 살아있었구나. 살아서 이렇게 건강하게 컸어. 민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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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야. 아빠 왔어. 아빠가 왔어.
가자. 동호한테 인사해야지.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가자. 가자. 동호 오늘 유치원에서 뭐 배웠어?
동요 배웠어요. 다섯 글자 예쁜 말.
그거 어떻게 부르는 거야? 할머니한테 불러줘라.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워요.
노력할게요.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래요.
우리 동호 너무 잘 부른다. 응? 유치원에서 많이 배웠네. 응?
유정 씨는 아이 아빠를 만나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만날 수만 있다면 동호랑 같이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유정이가 민우와 날 버린 게 아니었어. 지금까지 날 기다리면서 민우를 보살펴주고 있었던 거야.
네, 팀장님.
한유정 씨, 지금 어딥니까?
외근하고 지금 회사 들어가는 중이에요. 거의 다 왔어요.
알겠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말해야 돼. 내가 태풍이라고. 내가 여기 있다고.
동호야, 엄마가 하면 돼.
싫어! 엄마가 하면 싫단 말이야!
그동안 친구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나 보다.
동호랑 친해지고 싶어서 노력하는 거니까. 민우가 원하면 아빠는 뭐든지 다 해줄 수 있어. 이젠 다 해줄게.
유정이랑 동호 아니야? 근데 저 남자는 누구야? 들어가서 살짝 얼굴만 보자.
서준이 지가 좋다고 결혼해놓고 왜 이렇게 속을 썩이는지.
사실 서준이가 결혼한 게 사실.